아, 오, 맛있겠는데? 오, 불닭볶음면! 그거 맛있어?
맛있어.
진짜야?
진짜 맛있어. Very very delicious. 오, 안 돼, 안 돼! 내 불닭볶음면!
Oh yeah. 너무 맛있어. 아! 아! 후. 이제 됐다. 매워. 저거 뭐야?
Oh yeah! 로프 젤리 먹어야지.
저거 로프 젤리? 하나, 둘, 셋.
오, 오, 안 돼!
내 로프 젤리!
Smell good. 너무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
오, 뽀로로 짜장면? 맛있어. 아, 콜라! 아.
어? 콜라? 내가 좋아하는 콜라.
내 콜라. 응? 어?
Good.
내 콜라. 내 콜라 어디 갔어? 어? 어? 뽀로로 떡볶이? I love 뽀로로 떡볶이. 아.
어, 뽀로로 떡볶이. 저거야.
잡았다!
안 돼! 안 돼!
잡았어! 잡았다! 잡았어!
나! 뭐라고!
잡았다! 이야! 잡았다, 범인!